예, 이번 시간에는 어, 해법수학 학력평가 HME 이천이십삼 년도 오 학년 기출문제 중에서 맨 뒤에 다섯 문제 위주로 간략간략하게 어, 최대한 빨리 설명을 좀 하겠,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어, 최대한 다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틀린 거를 검토하고 그래도 모르는 문제만 설명을 듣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이거는 일단은 자연수가 되려면 니은 나누기 삼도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니은은 삼의 배수가 돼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니은이 삼, 삼, 육, 구 중에 하나. 그러면 요거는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니은이 삼일 때, 니은이 육일 때, 니은이 구일 때 이거죠. 그러면 니은이 삼이면 얘가 일이니까 넘기면 십일이죠. 그러면 사 곱하기 기역 더하기 디귿이 십일이 돼야 되고 얘는 사 곱하기 기역 더하기 디귿이 십이가 돼야 되고 얘는 사 곱하기 기역 더하기 디귿이 십삼이 돼야 되죠. 요거 만족하는 거 찾으면 되죠. 그죠? 그럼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어, 자연수 중에서 만족하는 거 기역이 일, 그러면 디귿이 칠, 니은은 삼이니까 그대로 놓고 기역이 이면 사, 이, 팔, 디귿이 삼이 돼야 되고 니은은 그대로 삼이었고 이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하면 간단히 나오죠. 일, 육, 팔, 이, 육, 사 나오고요. 여기는 일, 구, 구, 이, 구, 오, 삼, 구, 일 전부 십구까지가 나온다. 이십이 번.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요 간단히 이제 약분을 시켜가지고 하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거 일, 이, 삼, 일, 이, 삼 분의 사천사. 이거는 사천사는 사 곱하기 천일이잖아요. 얘는 어, 백이십삼을 놓고 보면 얘는 요거는 일, 이, 삼, 영, 영, 영이죠. 더하기 얘는 백이십삼이죠. 그러면 요걸, 요걸 따지면 요 숫자를 지금 우리가 사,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이, 삼 곱하기 천 더하기 일, 이, 삼 곱하기 일, 그럼 일, 이, 삼 곱하기 백이십삼 곱하기 천일이죠. 그러면은 천 더하기 일이니까 천일. 그럼 얘가 약분되잖아. 그러면 백이십삼 분의 사가 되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것만 보여줄게요. 요거. 이것도 사 곱하기 위에는 사 곱하기 사 일은 사, 영, 영, 사 일은 사, 영, 영, 사 일은 사, 일, 영, 영, 일, 영, 일이죠. 일, 영, 영, 일, 영, 영, 일. 얘는 백이십삼 곱하기 백이십삼이 하나 있죠? 그리고 영, 영 하나 있죠? 영, 영 하나 있죠? 그죠? 그럼 일, 영, 영, 일, 영, 영, 일, 일, 영, 영, 일, 영, 영, 일. 똑같이 약분되죠? 백이십삼 분의 사. 다 똑같이 돼요. 그럼 얘도 백이십삼 분의 사, 얘도, 얘도, 얘도. 그럼 네 개니까 어떻게 돼요? 따라서 백이십삼 분의 사가 네 개니까 십육. 이게 되니까 차이 백이십삼에서 십육을 빼면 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백칠이 답이 된다. 어, 이십삼 번 보시면은 우체부하고 택배기사가 있는데 우체부는 일정한 빠르기로 갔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그림을 좀 크게 확대해서 볼게요. 이렇게 우체부는 일정한 빠르기로 갔어요. 요거 요게 우체부가 간 거야. 빨간색. 그 다음 파란색이 택배기사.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갔죠. 그러면 가만히 보면 두 사람이 두 번째로 만난 지점이 두 번째로 만난 지점이 팔십 분이죠. 이거는 뭐 쉬우니까. 그러면 첫 번째로 만난 지점만 찾으면 되겠죠. 몇 분 후에 만났겠는가. 여기지, 여기. 그럼 요걸 보기 위해서는 더 확대해서 봅시다. 여기. 요거를 보는 거예요. 뭘 보냐면은 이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를 살피는 거죠. 여기를 살펴보면 보면 지금 요 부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요 택배기사는 사백 미터 지점이 있죠. 그리고 삼십 분에서 삼십 분 현재 사백 미터, 사십 분 현재 천육백 미터. 그러면 이렇게 한번 봅시다. 무슨 말인고 하니 잘 보세요. 여기서 택배기사가, 택배기사가 여기가 삼십 분이야. 삼십 분 지점. 여기가 사십 분 지점이야. 근데 택배기사는 사백 미터에서 이천팔백 미터, 사백 미터에서 이천팔백 미터까지 가는 거야. 그리고 우체국, 우체국이 파란색, 파란색으로 합시다. 우체국은, 우체국은 삼, 삼십 분 현재 어디, 어디에 있어? 위치가 천이백 미터에 있죠. 천이백 미터에 있어, 현재. 요 지점에 있어. 우체국 기사가 사십 분에는 천육백 미터에 있어. 그죠? 그러면 지금 속도가, 택배기사의 속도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이만큼 가. 이천사백 미터를 가는 거죠. 여기 이천팔백에서 사백을 빼니까. 그러면 얘는 십 분에 이천사백 미터를 가니까 일 분에 이백사십 미터 속력으로 가는 거죠. 누가? 여기가. 아, 이거 파란색으로 해야 되네, 원래. 그죠? 택배기사가. 우체국은, 우체국 직원은 천이백 미터에서 십 분 동안 천육백 미터니까 십 분에 사백 미터, 일 분에 사십 미터 속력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둘이 몇 분에 만나는지 몰라. 여기서 만난다고 칩시다. 언제 만나는 거야? 지금 요 뒤에 있는 사람은 이 이백사십 미터, 일 분에 이백사십 미터씩 가. 앞에는 속도가 느려. 일 분에 사십 미터씩 가. 차이가 이백 미터야. 일 분에 이백 미터씩 간격이 줄어들죠. 지금 현재 간격이 얼마야? 천이백에서 사백을 빼니까 팔백, 팔백 미터 차이가 나니까 일 분에, 일 분에 이백 미터씩 간격이 줄어들어. 이백 미터씩 따라가는 거죠. 따라간다. 누가? 뒤에 있는 그 택배기사가, 뒤에 있는 택배기사가 우체국 직원을. 그러면 팔백 미터를 다 따라잡으면은 만나는 거니까 팔백 나누기 이백을 하면 사가 되죠.
즉 삼십 분 기준으로 볼 때 사 분 후에 만나니까 삼십사 분에 만나는 거죠. 첫 번째가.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팔십 분에 만나죠. 그러면 첫 번째 만나고 두 번째 만나고 그 차이니까 빼면 답이 나오겠죠. 답은 사십육 분 차이가 되는 거죠. 요 차이가 사십육 분이 되는 거지. 여기가 삼십사 분이니까. 됐죠? 그 다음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먼저 보면 같은 문자는 같은 숫자를 나타내고 A, B, C는 서로 다른 숫자, 요거 하나 조심해야 되고요. 여섯 자리수 얘는 사십오의 배수. 사십오는, 사십오는 오 곱하기 구죠. 오의 배수도 되고 구의 배수도 되는 거야. 얘가 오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는 제일 마지막 끝자리 C가 영 또는 오가 되는 거죠. 그리고 구의 배수가 되려면 이 각 자리 숫자를 다 더해. A, A, B, B, A, C를 다 더하면 삼 곱하기 A 더하기 이 곱하기 B 더하기 C야. 얘가 각 자리를 숫자를 다 더한 게 구의 배수가 되면 요 수는 구의 배수야. 즉 C가 영일 때 그리고 오일 때 각각 따져서 C가 영일 때 요, 어, 요 합이 구의 배수, C가 오일 때 요 합이 구의 배수, 두 개를 따지는 거죠. 그게 여기 있죠. 여기. 그죠? 이렇게. 지금 A, A, B, B, A, C 이렇게 A, A, B, B, A, C에서 C가 영 또는 오가 돼야지. 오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이 수가. 그럼 C가 영일 때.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니까 C는 없으니까 얘가 구의 배수가 돼야 돼. 그러면 구, 십팔, 이십칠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그 조건을 따지면 쭉 나오는데 여기서 마지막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칠의 배수인 걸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일, C가 영이면 예를 들어서 A가 일, B가 삼이면 이거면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사죠. 칠의 배수가 안 되죠. 칠의 배수가 되는 거. 합이 칠, 합이 십사. 두 개 당첨. 그리고 C가 오일 때, C가 오일 때, C가 오면은 여기서 아까 얘기했듯이 얘기했듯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가 오니까 얘가 구의 배수가 돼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 B 더하기 오가 구의 배수면 그걸 따졌을 때 조건을 만족하는 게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합이 어, 칠이 안 되고, 그죠? 세 개 합하면 A, B, C 더하면 십일 안 되죠. 칠의 배수가 되는 거는 요 두 개가 나오는데 미안하지만 얘는 사, 오, 오니까 B하고 C가 같아져요. 안 되는 거야. 숫자가 달라야 돼. A하고 B가 같아져. 안 돼. 요건 조건 만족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C가 제로일 때 아까 두 개 있었죠? 두 가지. 그래서 A, B, C가 순서쌍이 사, 삼, 영 또는 팔, 육, 영 두 가지밖에 없어요. 답은 두 가지가 된다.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규칙을 잘 찾으면 돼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하나하나 따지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러지. 여기 보면 이분의 일이 있고요. 분모가 이인 경우 하나, 분모가 삼인 경우 하나, 분모가 사인 경우 두 개, 오인 경우 두 개, 육인 경우 세 개, 칠인 경우 세 개, 이렇게 한 개수가 한 개, 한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가죠. 규칙을 보니까 그렇게 가는 거야. 두 개씩 가는 거야. 개수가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그런 식으로. 근데 문제가 뭐야? 이백칠십이 번째라 그랬잖아. 이거를 해보면 해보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 해서 십육까지 더하면요. 공식이 일부터 십육까지 더하면 십육 곱하기 그 다음 수 나누기 이가 되거든요. 그럼 팔 곱하기 십칠이니까 팔, 칠이 오십육, 팔, 이는 팔, 백삼십육이 나와요. 요거를 두 배 하면, 즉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두 개씩이니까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에서 십육 더하기 십육을 하면 요거 두 배니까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칠, 이, 일은 이, 이백칠십이가 나와. 즉 분모가 십육일 때까지 같다는 얘기죠. 이해가죠? 그래서 이분의 일 있고 삼분의 일 있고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 있고 분모가 이인 거 하나, 분모가 삼인 경우 하나, 분모가 사인 경우 둘, 그렇게 쭉 나가는 거예요. 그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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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쭉 나가는 거야. 그럼 그래서 십육, 십육이니까 여기 일 하나하나일 때는 분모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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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분모가 둘, 둘일 때는 사하고 오, 분모가 삼일 때는 육하고 칠, 두 배니까 얘는 삼십이가 되겠죠.
그죠? 요 분모가. 그러면 여기서 뭐가 있어요? 이렇게 따지면은 얘가 지금 다시 말해서 보세요. 분모. 분모가 이인 경우, 삼인 경우, 사인 경우, 오인 경우, 육인 경우, 칠인 경우 개수, 그 그룹에 있는 개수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개수가 이게 따지는 거거든. 그러면은 세 개, 세 개. 분모가 팔하고 구일 때는 네 개, 네 개. 두 배. 요거의 두 배죠. 그럼 십육, 십육이니까 십육이면 삼십이가 돼야 되지. 분모가 삼십이, 삼십이하고 삼십삼하고, 그죠? 이렇게. 여기가 열여섯 개, 열여섯 개가 되는 거죠. 그럼 분모가 삼십삼일 때까지니까 쭉 보면, 여기 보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위에 분자가 홀수니까, 그죠? 그 다음 사분의 일, 사분의 삼, 오분의 일, 오분의 삼, 육분의 일 쭉 가서 제일 마지막 삼십삼분의 일, 삼십삼분의 삼 쭉 해서 삼십삼분의 삼십일까지 이렇게 있는 거야. 됐죠? 이 중에서 기약분수, 기약분수는 따져야 되죠. 이렇게 해서 각각 기약분수가 몇 개씩, 몇 개씩 따져서 가면 답은 이백이십칠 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